그러면 이렇게 시선 보라고 나온다고?
시선, 시선. 다시 한번 보게.
아. 이렇게 보라고?
자, 하나, 셋, 넷, 자, 오, 이렇게 멋있게.
네, 나올게요, 여기.
어, 아니, 아니, 선생님.
뽑는 거 뽑는 순서를 정해.
빨리 뽑아, 뽑아. 먼저 뽑아, 얼른.
빨리 뽑아.
뽑아, 이게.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같이, 같이.
자, 내가 뽑게 먼저.
네, 아, 뭐야, 뭐야.
짜잔!
네, 머릿속에 선생님. 그냥 한번 가자.
짠!
음.
다행이다.
네, 괜찮아요. 오케이.
나 저기 몰라.
어디 몰라.
여기 앞에 있었는지 몰라.
네. 여기 진짜?
자, 일 번 어딨어? 일 번.
뭔데요?
일 번. 누구야?
나 일 번인데?
뭐야? 일 번. 그러면 여기 뒤에서 해야겠다.
나 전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일 번.
네, 일 번 주시고.
이 번. 잠깐만. 좋아, 주한쌤 혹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짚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 먼저 뽑았어. 나 마지막에 뽑았어요. 저 마지막에 뽑았다고. 네, 마지막.
내가, 내가 봤지. 나는 봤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도
자, 이 번, 이 번 어디 이 번.
나도 늦게 뽑았네.
선생님 이 번 주세요고요.
잠깐만. 일 번은 그럼 여기 쓰고, 야, 주한쌤 오래 보면 여기 한번 쓸래?
처음 써보는데, 여기서?
한번 쓰.
아니, 저 뒤에 쓸게, 저는 그냥. 선생님, 뒤가 나아요.
그래, 일 번.
키가 어 옆에
이 번
삼 번?
쓰면
누구야?
삼 번, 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여기.
삼 번 몇 번이에요?
싫어. 저 아까 몇 번이에요?
몇 번?
아니 왜 바꿔?
키가 맞잖아. 삼 번. 일단 써봐. 사 번 누구야?
사 번.
큰 사람들 다 앞이야. 그 다음에 오 번.
키가 맞잖아.
오 번.
나, 나 저로 가야 되겠다.
선생님 사 번 주시고요.
나 완전 조그마지겠다.
오 번, 사 번으로 주세요.
그 다음에 육 번.
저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
육 번.
여기 육 번. 칠 번.
선생님 칠 번이시고, 팔 번이시고, 구 번이시고요.
팔 번.
아, 선생님 나랑 한 끗 차이였어.
맞아, 맞아.
나, <laughs> 선생님 나랑 한 끗 차이였어.
자, 이제 이거 해봐요. 그럼 몇 명이야? 아.
저희가 총 선생님 아홉 명이에요.
아니, 아니.
저까지 포함해서.
두 줄로? 네. 두 줄로 써서 한번 해보고 너무, 어, 저기 뭐야. 좁으면 다시 세 줄로 바꾸든가.
세 줄. 아, 근데 다섯 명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잠깐만, 우리 다시 해봐.
세 줄, 어, 세 줄 될것 같아요.
응?
두 줄이요?
저 여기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 너무
아니, 영어, 영어 선생님 여기 오시고, 자, 당기기 갈 거예요.
네.
오, 사, 일 하면 될 것 같은데?
나만 쳐다요.
어, 오, 사.
네.
주한쌤도 다시 글로 뒤로 가?
네.
그러니까 나 혼자 꼴통하기 크잖아.
아니죠, 상관없어요. 지연 선생님 여기 가. 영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당기려고, 우리 당기려고.
그래.
어, 그렇지.
영어 선생님, 선생님.
오, 사. 선생님 일 번이시잖아요.
이쪽 오세요.
주한쌤 그냥 양보한대.
네, 오시고요. 여기 오, 사 이렇게 하고 오, 사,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넓게 쓰고.
네.
다시, 다시, 다시 해봐요, 그러면은. 어, Rock This Party. 처음에 오른발 하시면서 우리가 시선만. One, 그렇지. 그 다음에 two, recover, behind side, and four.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못을 치면서, 나 이게 잘 안 나와. Five, recover, six, <laughs> 주시는 스타일로 나와. Five, six, seven, 자,
치다가 힙을 돌려요.
아, 아이씨, 모르겠네.
자, 이렇게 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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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다음에 힙을 한번.
네, 가요.
자, 치고 힙을 돌리고.
힙을 너무 이렇게 라틴처럼 하지 말고 그냥 슉.
여, 아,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어, 오른발이죠. Rock and 시작. Rock and coaster step. 그 다음에 여기서 짚으면서 오른발 약간 높이 회전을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고 그래야 flat 네, 자세가 나와서 그대로 턴.
돌려줘.
다리를 그 자리에 놓고 그 다음에 왼발을 그 자리에 놓고 오른발을 모아서 거의 제자리에서 도는 거예요.
실패보다 이게
그쵸? 응, 응. 그 다음에 시작. Cross rock. Cross rock recover side side back. Forward rock and니까 cross rock 가죠. Half turn. 그 다음에 오른손 허리, 왼손 오르면서 rock step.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seven 여기서 twist해서 eight and 뿌리고.
어,
응. 그 다음에 구십 도 돌면서 구십 도, 백팔십, coaster step, coaster step. 다시 또 짚고 백팔십. 아, 손이 있었죠. 그러면은 여기서 좀 조금 뒤로 와보실래요? 뒤로. 여기서 오른발 나갈 때 손이 이렇게 가서, 그쵸?
아, 이거였구나.
어, 오른발 나갈 때 손이 왼 옆에, 옆으로 이렇게 와서 손을 이렇게 타면서 치면서 back 다시 이렇게 열어서 그 다음에 coaster step 이렇게.
네네네.
주먹을 떼지 마.
어, 맞을 것 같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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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불안해.
어.
악 소리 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그 다음에 다시 구십 도 돌아서 사이드 어, 오른쪽 어깨 one, two, three. 그 다음에 cross rock four. 하, 여기가 한 시, 열 시 반 recover 하면서 일곱 시 반. 그 다음에 터치하면서 여기가 여기가 네 시 반이고 일곱 시
일곱 시 반.
네 시 반,
반.
네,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그 다음에 다시 돌아서 여섯 시. 그죠? 어, 그 다음에 거기 손 없기로 했어. 헷갈리니까. 그래, 시작. Side rock, recover, 뒤어봐 하면서 터치하면서 왼손 허리, 오른손 머리, 그 다음에 사이드 터치하면서 뒤로 하면서 시선은 왼쪽 보기. 어, 옆에 보긴 좀 그렇고 옆 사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손이 뒤에 이렇게 펴야지. 내 뒤통수에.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뒤, 옆, 앞 하면서 일곱 시 반. 그 다음에 rock, recover, shake, again, coaster, step, 오른발 one hand cross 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고 왼손 닿아요. five, six, seven, eight 하면서 마지막에 왼발 체중.
에이?
네. 다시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Cross rock and three and four, four, five, six, up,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구십, 백팔십, coaster step, 짚고, half turn,
그게 아니구나.
불안해. 마지막 어.
coaster step, 터치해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Restart.
헷갈렸다. 그래서 restart 했죠. 음.
자, 음악 가볼까요? 네. 헷갈리네.
이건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카운트 어떻게 돼요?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카운트 까먹었어요. 오, 육, 아, 다시 recover 해구나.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Recover. Recover. 오케이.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이러고 있었어요. 내가 오, 오, 육 하니까 박자 안 맞아.
아, and
오, 육.
five,
하나씩 하십니다.
five and six.
오, 육.
힘든데?
어, 이거 헷갈리네.
다시 보여주세요. 인트로 한번 해봐봐요. 다시 보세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 시, 시, 여자 번 보내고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오, 그래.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앞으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Twist. One, two, three, five, six.
그치?
Shake. 흔들어. 우, 시작.
시작.
One, two. 이렇게. 아.
오늘 초점이 점점 와.
와, 와, 와. 나 이거 계속 해야 돼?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 관둘까? 힘든데 이거 어떡하지?
오늘 어디다 깔아드릴까요, 돗자리?
응?
돗자리 어디다 깔아드릴까요?
나 이거 적성이 안 맞는데 어떡하지? 관둘까? 지금 고민이다. 아, 살기 너무 힘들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밥 먹고 살기 너무 힘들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어졌지? 막 이런 거.
갈까요?
네.
네.
바로 들어갑니다, 선생님들. 준비하시고요.
저도 어디 힙합 하면서 포기하려고 그래서 라인 댄스 처음에.
준비.